1, 2편 영상은 잘 보셨습니까? 이번 3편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다소 충격적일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을 크게 변화시킬 겁니다. 거짓은 편하고 달지만 진실은 불편하고 쓰기 마련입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고도 불편한 진실을 받아들이기 힘든 분들은 쉽고 편하고 달달한 거짓의 세계로 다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런 분들을 설득할 자신도 없고 설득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루게릭병은 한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원인에 의해 복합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신경염증에 취약할 수 있고 흥분성 신경독소에 취약할 수 있고 미토콘드리아 기능 이상이 있을 수 있고 산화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고 독소 등의 환경 위험 요인에 취약할 수도 있고 유전적 소인을 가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 이 모든 요인이 복합적으로 발생한다는 것이 학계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는 원인을 잘 모르겠다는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치매, 파킨슨, 다발성 경화증도 이와 비슷한 기준으로 발생합니다. 따라서 신경퇴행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런 가능성이 있는 모든 요인들을 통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루게릭 1편에서는 신경염증과 산화 스트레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루게릭 2편에서는 흥분성 신경독소 등의 환경위험 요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루게릭병은 신체기능 평가 점수를 보통 한 달 단위로 평가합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진행이 느린 환자도 있지만 진행이 빠른 환자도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증상이 안정되거나 호전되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 점진적으로 악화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다른 신경퇴행성 질환에 비해서 진행이 상당히 빠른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 듀크 대학의 리차드 베드렉 박사를 아십니까? 이분은 루게릭병 전문 신경과 교수인데 환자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서 아주 재밌고 화려한 옷만 입고 다닙니다. 이 클리닉은 루게릭병만 전문으로 치료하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명망 있는 병원입니다. 한국에 한양대 신경과가 있다면 미국에는 듀크 ALS 클리닉이 있는 겁니다. 이분은 본인 클리닉 환자를 포함해서 전 세계에서 확인되고 있는 ALS reversal, 즉 이 그래프처럼 증상이 역으로 호전되는 사례를 수집하고 공유하고 있습니다. 1년 전만 해도 46명이었는데 이번에 다시 확인해보니까 7명이 더 늘어서 총 53명이 되었습니다. 아직은 그 수가 많지는 않지만 앞으로 훨씬 늘어나게 될 겁니다. 이번 3편에서 다룰 내용은 1, 2편에 비해 훨씬 많은 원인 인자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번 3편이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될 겁니다. 사람의 뇌와 혈관은 아주 작은 분자들만 통과할 수 있도록 빈틈없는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각종 세균이나 바이러스, 곰팡이균 등과 독성 물질에 대한 보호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를 영어로는 BBB, 우리말로는 뇌혈관 장벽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위험한 것들이 아무런 통제 없이 바로 뇌 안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정말 위험해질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장에도 아주 비슷한 구조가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뇌와 장은 이음새와 같은 치밀 결합으로 보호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장은 영양소를 흡수하려고 있는 거지 세균이나 바이러스, 독성물질을 흡수하려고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런 지퍼 같은 조밀한 치밀 결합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오른쪽 장세포들은 이런 치밀 결합이 손상되어 끊어져 있죠. 이러면 원래 들어와서는 안 될 각종 세균이나 독소, 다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들이 혈액 내로 유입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지퍼가 열린 겁니다. 이런 상태를 장누수 증후군 또는 새는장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혈액 내에 이런 이물질이 들어오면 과도한 염증과 면역 반응이 발생하게 됩니다. 장 내벽과 BBB는 비슷한 구조입니다. 따라서 장 내벽이 무너지면 BBB도 같이 무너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치매, 다발성 경화증, 파킨슨병, 루게릭병 환자들은 바로 이 장 내벽과 BBB가 같이 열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보호막이 손상되거나 열리는 경우는 이처럼 많은 요인들이 연관되어 있지만 이 중에서도 신경퇴행성 질환들이 가장 심각합니다. 뇌혈관 장벽 역시 정상적이라면 지퍼처럼 빈틈이 없지만 이 장벽이 손상되면 여기서 S100베타, NSE 단백이 스며 나올 수 있습니다. 신경퇴행성 질환에서는 이런 혈중 단백질 검출량이 크게 증가하는데 이것은 바로 BBB 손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러면 뇌가 무방비 상태가 될 수 있겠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이 연구는 글루텐 민감성으로 인해 루게릭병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루게릭병에서 심각한 장누수가 발생한다는 연구가 많다. 글루텐에 파괴적인 반응을 보이는 셀리악병도 아니면서 실제로 글루텐에 대한 면역 반응으로 발생하는 TG6 항체가 루게릭병 환자에서 흔하게 양성으로 확인되고 있다. 또한 글루텐을 식사에서 배제한 후 증상이 완전히 사라진 사례도 있다. 루게릭병 환자들은 식사에서 글루텐부터 우선 제거해야 한다. 치매, 다발성 경화증, 파킨슨병, 루게릭병 환자는 장 내벽이 심하게 손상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글루텐 제거 시기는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메릴랜드 의대 소아과 교수인 알레시오 파사노 박사는 평생 동안 장누수 증후군 등의 소화기 질환을 연구하고 치료해온 세계적인 권위자입니다. 그의 연구 내용을 보면 글루텐 섭취는 장누수를 유발하면서 전신 염증 반응과 자가 면역, 암 발생에 관여한다고 합니다. 글루텐 단백질에 노출되면 장 투과성이 증가하는데 이는 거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난다고 말했습니다. 하루 이틀이라면 별 문제가 안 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의 하루 두세 번 많은 양의 글루텐을 수십 년 동안 먹어왔을 겁니다. 이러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오른쪽 연구를 보면 글루텐 단백질에 노출되면 장 누수뿐만 아니라 BBB 투과성도 증가하는 뇌 누수도 발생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장은 뇌 다음으로 신경세포가 많은 장기입니다. 그래서 장을 제2의 뇌라고 부릅니다. 장이 건강하면 뇌도 건강하고 장이 나빠지면 뇌도 같이 나빠지게 됩니다.
정리하면 글루텐에 노출되면 장 투과성이 증가하고 BBB 투과성도 증가해서 신경염증 반응이 증가하고 여기에 여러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더해지면서 신경퇴행성 질환의 발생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글루텐이 이런 신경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일단 환자분들은 글루텐 음식을 우선적으로 피하셔야 합니다. 질병이 없는 건강한 분들도 가급적 이런 음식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글루텐 음식을 계속 먹으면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더라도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못하겠다고 하는 분들은 화내지 마시고 그냥 조용히 나가시길 바랍니다. 저 이제 한 가지 얘기했습니다. 장 누수가 발생하면 각종 세균들이 혈액 내로 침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들어오고 있는지는 LPS를 통해 측정할 수 있습니다. LPS는 간단하게 세균의 시체나 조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연구를 보면 LPS로 유발된 신경염증이 치매, 파킨슨, 루게릭병 등의 발생에 관여한다는 내용입니다. 신경퇴행성 질환에서는 신경염증이 가장 중요한 병리학적 기전 중 하나라고 1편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신경퇴행성 질환에서는 혈중 LPS가 증가하는데 LPS는 여러 기전을 통해서 전신염증 및 신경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즉 LPS는 신경퇴행성 질환의 평가에 아주 중요한 측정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장내벽과 BBB가 같이 열리는 신경퇴행성 질환은 LPS로 인한 신경염증에 매우 취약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이중 보호막 장치를 다시 복구시키는 것이 가장 우선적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연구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연구 제목은 정상인에 비해 치매 루게릭병 환자는 혈중 LPS가 크게 증가되어 있고 전신에 걸쳐 과도한 면역 반응이 발생한다입니다. 실제로 혈중 LPS를 측정했는데 정상인에 비해 루게릭병 환자는 2배, 알츠하이머 치매는 3배나 더 많이 검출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신에 과도한 면역 반응이 유발되면서 신경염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게릭병 초기에 비해서 질병이 더 진행된 후기 상태에서는 혈중 LPS 수치가 더 증가했습니다. 즉 질병이 진행될수록 장내벽 보호막의 손상도 심해진다는 뜻입니다. 즉 혈중 LPS 수치는 루게릭병 중증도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결국 장누수를 우선적으로 막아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이런 분들이 꼭 있습니다. 응, 아니야. 난 밀가루 음식 먹어도 몸에 전혀 문제 없어. 먹을 때마다 너무 행복해. 이걸 어떻게 끊어? 그런데 아직도 안 나갔습니까? 예, 맞습니다. 저도 행복합니다. 솔직히 밀가루 음식이 제일 맛있지 않습니까? 저도 이건 부인 못합니다. 그래도 이번 끈질기시네요. 안 나가실 거면 제 말씀 더 들어보세요. 미리 장내벽 손상을 일으키는 이유는 간단히 정리해도 5가지나 됩니다. 제가 아는 것만 이 정도입니다. 아마도 더 있을 겁니다. 우선 첫 번째 이유를 봅시다. 통곡물에 있는 WGA라는 렉틴이 장 면역세포를 자극해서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분비시킨다고 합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이 연구는 통곡물 렉틴 WGA가 장세포와 장면역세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내용입니다. WGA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통곡물이라고 하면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강하죠. 통곡물은 속결을 벗기지 않기 때문에 이 사진처럼 보통 갈색을 띱니다. 통밀, 통보리, 현미, 흑미 같은 통곡물도 쉽게 구할 수 있죠. 게다가 요즘에는 통곡물 빵, 시리얼, 크래커, 과자 등이 건강 음식으로 많이 소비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통곡물 과자는 과연 몸에 좋을까요? 하지만 실제로 통곡물에 들어있는 WGA는 글루텐보다 더 강력한 식물 독소입니다. 이 연구의 초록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에 WGA는 독성물질이라는 말이 나오죠. WGA는 잘 알려진 식물 독소입니다. 노란색 부분을 읽어보면 WGA는 마이크로몰 정도의 매우 적은 양에도 장세포의 구조를 변화 손상시키고 장투과성을 증가시켰다. 즉 장누수를 아주 쉽게 발생시킬 수 있는 물질입니다. 이러면 세균이 혈액으로 쉽게 침투할 수 있겠죠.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WGA는 나노몰의 초저농도에서도 예상외로 면역세포를 자극했다. WGA에 자극된 장면역세포에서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합성 분비했다. 예상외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극도로 적은 양으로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WGA는 글루텐보다 더 강력하게 장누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들은 밀가루 등 통곡물 음식의 섭취로 인해 발생하는 소화기 질환의 근본 원인을 이해할 수 있는 분자 메커니즘을 밝혀주고 있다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WGA 등 통곡물에 포함된 렉틴들은 췌장의 소화효소 분비를 70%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신경퇴행성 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은 통곡물 제품을 반드시 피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통곡물 과자도 드시면 안 됩니다. 이미 이 내용에 대해서는 책을 통해서도 접할 수 있습니다. Grain Brain은 미국 신경과 전문의 데이비드 펄머터가 쓴 책인데 곡물이 뇌에 미치는 나쁜 영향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똥배라는 책은 워낙 유명하죠. 미국 심장병 전문의 윌리엄 데이비스가 쓴 책인데 밀가루 글루텐은 독극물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책은 제목 자체가 강렬하죠. 미국 소화기 전문의 스티브 왕겐 박사 쓴 책인데 만병의 근원에 밀가루 글루텐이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글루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우유 단백질인 카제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유, 아이스크림, 치즈, 요구르트, 버터, 케이크 등 우유는 정말 많은 음식이 들어있죠. 여러분 유당불내증 아시죠? 이건 카제인과는 관계없지만 한국인 약 75%가 유당불내증이 있기 때문에 이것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은 장에 있는 유당 분해 효소의 작용으로 포도당과 갈락토스로 분해되어 흡수됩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75%는 유당 분해 효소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당은 장세균에 의해 발효되는데 이 과정에서 가스와 산이 발생하고 장에 염증을 유발합니다.
반복적인 염증이 발생하면 장 보호막이 광범위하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유당불내증의 증상으로는 설사, 복통, 가스참 등 소화기 증상을 주로 보이지만 호흡곤란, 피부발진, 두통, 어지러움, 무력감 등 장과 무관한 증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즉, 장 증상 없이 두통만을 호소하는 분들도 꽤 있기 때문에 장 증상이 없다고 해서 본인이 유당불내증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유당불내증만으로도 우유를 먹지 말아야 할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우유는 아기들 빨리 크라고 마시는 겁니다. 젖 떼고 나서도 우유를 마시는 포유류는 오직 인간만이 유일합니다. 더욱이 성인들은 우유를 마셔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물론 우유는 송아지에게는 완벽한 음식이지만 우리는 송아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과학적인 근거를 더 제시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는 이게 왜 논란거리가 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제 카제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카제인이 분해되면서 BCM7이라는 소화가 덜 된 특이한 단백질이 만들어지는데요. 정상 장내벽은 단백질이 아미노산 한 개 단위로 분해되어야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BCM7은 아미노산 7개가 붙어있죠. 이렇게 큰 분자는 장세포를 통해 흡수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장내벽이 손상되어 있는 장누수가 있다면 이 틈새를 통해 혈액 내로 바로 유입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BCM7 자체도 장의 염증을 일으키면서 장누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물질이 혈액 내에 돌아다니면 면역세포들은 이들을 확실한 이물질로 간주합니다. 즉 BCM7에 대한 항체가 만들어지고 전신의 면역 반응과 염증 반응이 촉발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연구 한 편을 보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연구 결과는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연구 제목은 자폐증과 조현병은 소화기 질환인가입니다. 자폐증과 조현병이 있는 아이들과 정상 아이들의 글루텐과 카제인에 대한 항체 형성 빈도와 수치를 비교했습니다. 먼저 글루텐 항체를 보겠습니다. 자폐증과 조현병에서는 각각 87, 86%인데 정상 소아에서는 1%만 나왔습니다. 정상 성인에서도 34%로 많이 검출되고 있죠. 혈액에서 글루텐 항체가 검출된다는 것은 장누수가 동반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카제인 항체를 보겠습니다. 자폐증과 조현병에서는 무려 90%, 93%인데 정상 소아에서는 7%에 불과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결과야말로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폐증과 조현병, ADHD가 있는 아이들은 글루텐과 카제인 제거 시기로 81%에서 호전을 보였습니다. 정말 놀라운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제품과 파킨슨 위험도에 대한 메타 분석입니다. 1083명의 파킨슨병 환자를 대상으로 우유, 치즈, 요구르트, 버터 섭취에 따른 각각의 위험도를 평가했습니다. 연구 데이터를 보면 우유는 파킨슨병 위험을 45% 증가시켰고 치즈는 26% 증가시켰습니다. 반면에 버터 섭취는 위험을 24% 감소시켰습니다. 버터가 위험을 감소시키는 이유는 버터는 발효 과정에서 카제인과 BCM7 같은 해로운 우유 단백질이 거의 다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버터에는 부티르산도 들어있기 때문에 장 내벽을 회복시키고 뇌의 염증을 줄여주는 작용도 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뇌 척수질환과 신경정신질환, 기타 만성질환자분들에게 유제품은 버터와 초유만 먹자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유와 치즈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건강한 사람은 치즈까지 피할 필요는 없지만 아픈 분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무가당 플레인이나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중립으로 판단되고 해도 없고 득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우유를 꼭 마시고 싶은 분들은 양, 염소, 물소 우유는 가능합니다. 저는 당연히 안 마십니다. 무가당 코코넛 밀크는 안심하고 마실 수 있습니다. 버터는 몸에 좋은 음식입니다. 버터 중에서도 기버터, 프랑스, 이탈리아 버터는 상급의 제품입니다. 버팔로 버터, 산양유 버터도 좋은 버터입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도 액체 기름 대신 버터를 사용하시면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질병이 없는 건강한 사람은 우유만 피하면 됩니다. 특별한 알러지가 없다면 치즈, 플레인 요구르트, 버터 모두 섭취 가능합니다. 아픈 분들 중에 치즈나 요구르트, 크림을 꼭 드시고 싶은 분들은 잠시 화면을 정지하시고 위의 내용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설탕에 대한 내용입니다. 설탕은 포도당 한 분자와 과당 한 분자가 연결된 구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과당인데, 과당은 알코올과 마찬가지로 간에서만 대사될 수 있기 때문에 술과 비슷한 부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 링크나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이 그래프는 최근 200년간 미국 설탕 소비 변동 그래프입니다. 200년 전만 해도 설탕 섭취는 거의 없었지만 2000년도에는 1인당 1년에 100파운드를 넘어섰고 지금은 1년에 120파운드까지 소비하고 있습니다. 120파운드면 54kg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설탕에 대한 진실을 과감하게 폭로한 의사가 있는데요. 이분은 샌프란시스코 의과대학 소아내분비학 교수인 로버트 러스틱 박사입니다. 설탕, 그 쓰라린 진실이라는 내용으로 강의했는데 영상 조회수가 무려 1400만 회를 넘었습니다. 러스틱 박사의 설탕에 대한 책은 우리나라에서도 단맛의 저주라는 제목으로 번역 출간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과당 중독이라는 제목으로 출간되었습니다. 과당은 중독성이 아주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만큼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반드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과 같이 보시면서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신경세포가 훨씬 더 건강해질 겁니다. 과당에 대한 중요한 연구 하나를 보겠습니다. 식이과당은 장 손상을 일으키고 혈액으로의 세균 침투와 간 손상을 유발한다는 내용입니다. 설탕, 과당, 액상과당이 많은 음식은 보기만 봐도 즐거운 음식들이죠. 탄산음료, 스포츠 드링크, 캔커피, 과일주스 등 수많은 가공식품에 과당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이 사진만 봐도 과당은 매우 중독성이 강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문제는 장내 유해균이 이 과당을 너무나도 좋아한다는 겁니다. 유해균이 증가하면 장 내벽이 손상되면서 장 누수가 발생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세균이 혈액 내로 유입된다고 말씀드렸죠. 연구 결과 혈중 LPS 농도가 30% 증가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신경퇴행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식사에서 설탕, 과당, 액상과당을 제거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우선적이며 필수적입니다. 장누수로 세균 침투가 증가하면서 혈중 LPS 농도가 증가하는 것은 루게릭병 진행에도 연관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설탕, 액상과당은 1년에 단 1kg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과당은 과일당입니다. 당연히 과일에는 과당이 많겠죠. 과당이 많은 과일은 갈아서 마시면 절대 안됩니다. 과일은 있는 그대로 먹어야 식이섬유와 함께 천천히 흡수될 수 있습니다. 과일을 그대로 먹더라도 많이 먹으면 과도한 과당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린 과일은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그대로 먹는 거에 비해서 훨씬 많은 양을 섭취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포도당 과당의 섭취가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일은 건강식품이 아니라 맛을 즐기려고 먹는 기호식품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만약 단 것이 너무 먹고 싶다면 가공되지 않은 생꿀은 먹어도 됩니다. 체중이 정상 또는 저체중이면서 당뇨가 없다면 설탕, 액상과당 대신 생꿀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최악의 아침 식사를 만들어 봅시다. 빵에 액상과당이 넘치는 잼을 바릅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죠. 그리고 통곡 시리얼에 우유를 넣어서 먹습니다. 시리얼이 너무 달아서 옥수수 치킨, 크림스프를 먹는 분들도 있겠죠. 여기에 과당이 듬뿍 들어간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마십니다. 빨리 잠에서 깨야 하니까 달달한 설탕커피나 믹스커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콘샐러드까지 있으면 금상첨화죠. 하지만 아직 2% 부족합니다. 글루텐과 액상과당이 넘치는 쿠키가 빠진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맛은 끝내주지 않습니까? 장을 아예 끝장낼 생각이 아니라면 이런 식사 습관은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아침을 먹을 거라면 차라리 굶는 게 100배 더 낫습니다. 이번에는 최상의 아침 식사를 만들어 봅시다. 신경세포에 필수적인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 생선, 아보카도와 함께 상추도 곁들였습니다. 토마토는 건강한 사람은 먹어도 문제가 없지만 환자들은 예민할 수 있기 때문에 렉틴 함량이 높은 토마토, 오이, 피망, 호박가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커피는 빠질 수 없겠죠? 설탕과 믹스커피만 아니라면 얼마든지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커피에 버터나 코코넛 오일 등을 넣어서 먹는 방탄커피도 신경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폴리페놀과 항산화제가 풍부한 다크초콜릿, 올리브, 블루베리 등을 같이 먹으면 여러분들의 신경세포가 행복해질 겁니다. 올리브나 올리브 오일이 풍부한 식사를 하면 루게릭병의 생존기간이 늘어나고 운동기능도 향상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안토시아닌 등 폴리페놀이 풍부한 블루베리 역시 비슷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신경세포를 위해서 이런 아침 식사를 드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장 내벽과 BBB 손상을 막기 위해서는 오메가6 식용유로 튀긴 튀김 음식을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건강한 사람들이야 간간히 먹더라도 별 문제가 없지만 신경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튀김 음식은 염증성 오메가6 기름이 듬뿍 들어간 GMO 옥수수 콩기름 등으로 GMO 옥수수 콩 사료를 먹인 닭고기를 여러 번 사용한 산화된 기름으로 튀깁니다. 거기에 렉틴, 설탕, 액상과당이 가득한 케첩과 소스를 찍어 먹습니다. 이런 걸 왜 먹고 있을까요? 맛은 정말 끝내주긴 합니다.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모든 조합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다 들어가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오메가6 식용유와 가공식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위에 링크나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미국에서는 이미 이런 식이치료가 널리 보급되고 있습니다. 이 여성은 20년 이상 다발성 경화증으로 투병하고 있었는데 결국 앉아있기도 힘들어서 누워서만 지냈습니다. 이대로 전신마비로 살 수는 없다고 생각한 그녀는 스스로 관련된 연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스스로의 힘으로 질병을 극복하게 됩니다. 현재는 완치된 상태로 13년 이상이 흘렀습니다. 현대의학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정리해서 왈스 프로토콜이라는 자가치료법을 출판했습니다. 테리 왈스 박사는 현재 아이오와의대 내과 교수로 근무 중입니다. 왈스 프로토콜의 가장 기본 원칙은 글루텐과 유제품, 과당 등 가공음식을 철저히 배제하는 것입니다. 다발성 경화증 환자분들 중에 왈스 박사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Gluten free, casein free, sugar free 식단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치료에 있어 기본 중 기본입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할 음식을 조금 더 자세히 정리했습니다. 잠시 정지 버튼을 누르시고 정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전달하는 내용을 있는 그대로 적었습니다. 환우분들이 보호자분들도 이런 식사 방법에 같이 동참해야 합니다. 환자는 열심히 식단을 하는데 보호자가 옆에서 맛있는 빵이나 면, 튀김 등을 먹는다면 환자가 더 힘들어하겠죠? 저체중은 치매, 파킨슨병 환자에게도 위험하지만 특히 루게릭병 환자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키에서 100을 뺀 몸무게를 목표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키가 160이면 60kg 정도를 목표로 합니다. 어렵더라도 최소 50kg 이상을 꾸준히 유지해야 예후가 좋습니다. 체질량 지수에 따른 생존 분석을 보면 정상 체중보다는 과체중이나 비만인 경우에 사망 위험이 감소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키가 160인데 몸무게가 47.5kg 미만이 되면 사망 위험이 무려 94%나 증가하게 됩니다. 저체중인 분들은 저탄수화물 식이를 엄격하게 하면 체중이 더 빠지기 때문에 조금 뒤에 소개드릴 염증을 유발하지 않는 탄수화물을 충분히 섭취하면서 단백질, 특히 지방 섭취를 서서히 늘려서 결국 고지방 고칼로리 식이를 해야 합니다. 체중이 정상 이상이거나 질병 초기인 분들은 저탄수화물 식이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체중일 때 충분히 먹을 수 있는 탄수화물과 그 밖에 주의해야 할 사항을 정리했습니다. 잠시 정지 버튼을 누르시고 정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환우분들께서는 지금부터 당장 밀과 통곡물을 중단하시고 설탕과 액상과당, 우유 등 유제품, 튀김 음식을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워주시길 바랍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치료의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신경세포를 다치게 하는 가공식품은 전부 버리고 이제는 과감하게 whole food 식사로 가야 합니다. 이 네 가지 음식이 치매나 루게릭병의 1차 원인은 아닙니다. 하지만 과학적인 증거가 계속 밝혀지고 있는 만큼 진행을 최대한 억제하고 회복의 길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새는 곳부터 막아야 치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는 곳을 방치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더라도 배는 결국 가라앉을 겁니다. 일상에서 이런 작은 변화들을 조금씩 실천해 나간다면 결국에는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엄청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보지 않고서는 절대 그 변화를 느낄 수 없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여러분의 결심에 달려 있습니다. 4편에서는 환자분들이 반드시 피해야 하는 신경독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4편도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반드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닥터3는 다음에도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닥터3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